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성찬이라는 유튜버하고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브롤스타즈 재밌게 봐주세요. Let's go. 아니, 왜 죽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오토 에임에 많이 정들어가지고 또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아니, 방금은 엘프리모가 앞에서 아니, <laughs> 들어보세요.
저기요, 성찬아.
방금 엘프리모가 앞에 몸빵하고 뒤에서 파이퍼가 쐈어요. 그럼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궁도 없었어요.
몰래 다가와가지고. 우르르르르르르.
오, 잘해. 안 망한 것 같은데? 잠깐만. 또 유찬님이 엘프리모를 잘해서 좀 버스를 받네요. 많이.
아, 파이퍼잉.
유찬님 깜짝이야.
어! 아, 저기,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이거, 부활! 우리 피! 방금 피 봤어?
부시에 숨으세요. 먹지 마세요. 무조건 저거.
저 근처 적인 것 같아.
함정 같죠? 제가
저 리콘 바본가 봐.
나이스. 함정 아니었네?
그러네. 함정이 아니었어요.
죽었어요.
저 뭐야? 예, 파이퍼 있었어! 이런 미친!
내가 먹을까?
야, 리코궁. 오케이. 야, 셧다운, 셧다운. 프리모! 오, 야, 야, 미안해.
여러분들 이런 게 클래스입니다.
야!
답을 바로 갈까요?
아니요.
네. 제가 또 파이퍼 600점이었거든요. 근데 좀 제가 많이 떨어져서
네.
제가 파이퍼를 뽑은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레벨이 좀 낮아요.
제가 이번에 또 내일 매드무비를 찍을까도 생각 중이에요.
자, 시작합니다.
무슨 캐릭터로 하실 건지.
저 이번에는 크로우로 가겠습니다.
엘프리모가 막
아, 예, 죄송합니다. 방금은 끊겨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Time for trouble. Give me some sugar.
듀얼 쇼다운 시작됐습니다. 이 맵 뭐였지? 이 채널? 이 채널은 육천만TV라는 채널이고요. 채널이 들어가면 몇 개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먹고요. 튑니다. 먹고 튑니다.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욕심 부렸다가 죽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
셀리한테 깝치면 안 되죠?
아, 셸리 밴드에이드 있어요. 밴드에이드 저거 너무 사기 같죠? 인정하는 부분도.
그러니까요. 저도 웃고 싶네요.
저는 콜트 그거 얻고 싶어요.
저의 은신.
나한테 다가올 것 같은데.
나 유타.
나 같이 있자.
제가 막을게요. 오! 됐다. 아! 야, 죽었어.
나한테 온다.
저 또 은신 쓸 것 같아. 오, 맞네, 맞네. 공사, 오! 오케이.
미끄러져서 안 될 뻔했어요. 미끄러져서 안 써줄 뻔 했어요. 조이스틱 있을걸.
아, 야, 또 레온 다가온다. 아니네?
망했다.
제 은신이 있었으면 우리 망했는데.
오? 엘프리모.
오, 뭐야?
오, 일단 10점.
야!
7점.
야, 이거 상대 되냐?
괜찮아요?
야, 이거 상대 돼? 아, 야, 이거 상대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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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온 됐는데.
그래. 아, 셸리가 있었구나.
아, 야, 야, 진짜 못해, 이거.
어디 갔죠? 음료수.
야, 야, 이거 하면 진짜,
그냥 레전드 매드무비 인정하죠?
이거 진짜 대박이네요. 와, 야, 이거 진짜 못 죽여.
일단 벽 뚫을게요.
이거 어떻게 죽이라고요?
그건 맞죠? 맞는 말이고.
야, 파이퍼 너한테 나간다.
나 이럴 줄 알아.
아, 나 망했어.
파이퍼가 아니라 레온이에요.
야, 선생님, 이거 못 죽였어, 이거.
그니까 이건 좀 에바였다. 아, 근데 아까 그 셸리 한 대 때렸는데. 다풀?
다불? 다불 노다.
네요.
와. <laughs>
우리 유찬님 700점 곧 찍겠군요.
This ain't my first rodeo.
준비하죠?
혹시 저하고 같이 유튜브 찍을 사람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려요.
This ain't my first rodeo. Mr. Fat says hi.
저도 이제 다른 캐릭터로 한번 해볼게요. 유차님은 비비로 해갖고 저는 무슨 캐릭터로 할까?
리코 했네요. 자, 이제 가봅시다.
근데 위험한 게요, 파이퍼가 또.
예, 리코가 잘해줘야겠죠?
네, 리코도 금방 두 방이면 끝나요, 거의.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레벨 높으면 한 방. 컷. 우리 리코 세 방 만에 부시죠.
오케이.
리코가 좋은 조합은, 리코는 솔직히 스타파워가 센 것 같아요.
빠!
저만 그래요?
오, 죽였다! 와!
오, 진정한 레벨이네요.
뭐야?
파워 먹고 싶었는데 무리하면 안 돼요.
네. 이제 뺏기면 진짜, 아주 그냥 난리 납니다.
첫 번째 내가 showdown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coughs> showdown은 일단 아무리 파워큐브가 있다고 달려들면 안 돼요. 불시착해서 바로 달려들어요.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와, 저거, 야, 이거.
방금 전 제시 쪽으로 들어가는 게 더 안전했을 것 같은데. 그만 그런다잉.
아, 이거 진짜, 아.
까비. 반트를만 잘했다면 드롭 컷인데요.
와, 이거.
원래 조합으로 가볼까요, 이번엔 또?
원래 좋아?
네.
원래 좋아. 네, 갑시다.
원래 조합이 제일 더럽다.
Give me some sugar.
제가 이래봬도 엘프리모 지역 AI 세계 랭커랍니다.
저도 이제 파이퍼 곧 1위죠. AI.
가보세요. 지역 AI에 들어가셔서 엘프리모 보시면 저 있습니다.
내 것도 보여줘.
그리고 우리 성찬이 형, 아니 승찬이 그 TV는 여기 파이퍼 눈요, 여기 계시네요. 3등이네요. 네, 여기 있습니다. 같이 하실 분은 같이 해보십시오.
저의 클랜은 닭다리 물고 시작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고요. 일단 바로 준비 가보시죠.
근데 제가 또 아재 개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썰렁해요, 너무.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엘프리모 있죠?
네.
엘프리모 저 처음에 시작했을 때 제가 무료 상자에서 엘프리모를 뽑았거든요. 근데 제가 엘프리모가 겨털 있는 줄 알았어요.
하?
겨털 있으면 진짜 동심의 파괴인데. 아무리
아! <coughs>
<laughs> 너무 노잼이었나?
진짜.
너무 썰렁해.
시청자분들 너무 썰렁하나요?
죄송합니다.
어머, 세상에, 강냉이! 강냉이 터질래? 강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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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강냉이! 강냉이 죽었어.
내 강냉이가 터졌다. <laughs> 7개 먹었네. 파이퍼. 그 파이퍼는 6개쯤 먹으면 진짜 멀리서는 진짜 세져요. 확실히. 저 레온
저 레온한테 깝치면 안 되겠다.
두 방 아니면 세 방이면 끝날걸요? 멀리서. 근데 저 레온이 좀 잘하네요. 저도 레온 한때는 잘했는데
그럼 하시죠.
그럴까요? 그 다음 판 한번 생각해보고 레온 해볼게요.
야, my help. 죽이냐? 아, 죽이냐? 여기서 궁 쓰면, 오, 죽였어, 죽였어.
레온 은신? 레온 은신 썼어요. 그 근처에서 썼어요. 참고로.
네, 알아요. 오! 프리모! 또, 강냉이 털렸다잉.
발리 쪽에 있었는데 방금 은신.
아, 갔네요, 갔네요. 레온 죽였고요. 저 한 팀 발리 잘려, 오, 발리 잘렸으면.
빨리 주세요.
먹고요.
허.
오, 레온 낚시 함정, 함정.
네, 레온 감사합니다. 레온 안.
예, 이거 님 먹으세요, 님 먹으세요. 가라, 가라! 가라! 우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우르르 먹었고요. 자, 가세요, 가세요. 오케이, 가세요, 가세요. 또, 저, 키라, 키키키키키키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파이브 궁 써요, 파이브 궁 써요, 파이브 궁 써요.
저한테 붙였어요.
아, 난리 났어요. 야, 다다다다다다다.
클래스 지렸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 저희가 또
아, 방금 너무 말했나? 나 지금 목이 쉬운데.
여러분들 저희 어때요? 저 새거 랭킹 몇 등인지 봐보세요.
네.
그 AI 1위 거의 1위걸요 아마도. <clears throat> 브리핑을 잘해주네요 유차님이. 오!
우와, 1등입니다! 우와!
우리 선생.
우와!
제가 드디어
와, 진짜 이 님하고 진짜 만나기 잘했는데요?
1등을 찍었습니다.
와, 저 나중에도 많이 찍어야겠네요. 직접 만나서. 자, 일단 다시 합시다.
나중에 이찬님도 1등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찬님 몇 등이에요?
이 엘프리몬, 지금 한 3등? 2등 될걸요?
1등이 몇 점이에요?
1등이 한 700? 아닌가?
올리기 더 힘들겠군요.
네.
역시 엘프리모는 사람들이 많이 해봤죠.
역시 원펀치 3 강냉이에요. 인기가 너무 많군요.
불도 원펀치야. 아니 근데 진정한 주먹의 원조는 솔직히 엘프리모 아니겠습니까?
아, 자.
오, 크로우 컷,
복싱의 후손. 복싱의 후손! 야, 방금 나 비비국에서 살아남았어!
코코 컷. 오, 연속 2명 컷 떴습니다. 오,
우리 형도 피해 주시고,
제가 또 오토에임 고수예요.
하고, 주시고, 비비, 비비, 오, 비비.
비비 한 대, 두 대, 비비 두 대, 방금 오토 에임으로 때렸어요.
오토에임이에요?
<laughs> 네, 다 오토 에임으로 때렸어요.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진짜네. 방금 크로우도 오토 에임.
이거 님 먹으실래요?
제가 먹으면 또
저 발리. Maybe, 오!
컷.
먹길 잘했는데요? 오! 먹길 아주 잘했네요. 저 욕심내면 안 돼요.
이거 먹고 하시죠.
8번 초대기야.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역시 세계 랭커 남네요. 잠깐만. 1. 원펀치 3 강냉이 출전했습니다.
이게 피 좀 채울게요. 제가 나쁘진 않죠, 솔직히.
네. 역시 세계 랭커 1위만 하네요. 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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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콜트 진짜 조심하세요. 죽였네요. 저건 파이퍼는 진짜 시간 문제 아니겠습니까? 야, 뭐야. 야, 에너지 드링크 먹었어. 야, 잠깐만. 님도 드링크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야! 아, 나, 오! 와, 콜트 부활했어요! 제가 몸빵, 야, 몸빵이다, 내가! 내가 몸빵이다! 내가 몸빵이다! 내가 몸빵! 죽여요! 빵!
제가 또 캐리하면서 이번 판은 바로 파이퍼한테 음료수 주기 잘했네.
예! 와, 진짜. 세계 랭커로 만나셨네요, 진짜. 진짜, 이제 곧 끝나야겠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이스트 한 판 하시죠.
하이스트요? 안전지대네요. 여기 리코 좋지 않나?
리코, 그럼 제가 콜트 할게요.
제가 리코 할게요.
자, 저 스님, 저 brawler 몇인지, 몇 등인지.
과연 리찬이 엘프리모. 저는 글로벌 40몇 등인가 50몇 등이에요.
오, 그래요?
네.
오! 2등 됐어요. 오, 야, 1점, 1점, 1점.
오!
야, 1점. 야, 씨.
Showdown 한 판 돌릴까?
아니, 아니, 아니. 하이스트, 하이스트.
아, 그래, 하이스.
콜트 할게요.
네.
이번엔 마판입니다.
저희가 만나면 자주 또 찍을 테니까 매드무비랑 잘 챙겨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는 필수겠죠? 어떤 유튜버는
아, 야, 잠깐. 야, 저 발리 너무 세다, 야.
잠깐만, 여기 너무 빡센데? 옛날 오랜만에 한다 안전지대. 근데 완전지대 안 한 지 오래됐어요.
저 적팀이 너무 바보네요. 저도요.
저 그리고 뭐 거의 showdown만 했어요.
아! 아, 잠깐만. 야, 이거.
저 너무 기뻐요 오늘.
망할.
파이퍼 세계 랭킹 2 찍었잖아요.
제가 이거 뚫까요?
잠깐만요. 오, 일단
이거 브록 좀 누가 막아줘요.
우리 팀 그래도
아! 죽었어. 잠깐, 저 브록 좀 죽이고. 죽였네. 아, 근데 우리 팀 브록 죽었는데? 오! 나 평타 많이 때렸는데? 아, 사망했고.
일단은 막았어요. 파이퍼. 막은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따라라라. 많이 때렸어요, 저도.
아니,
아, 빨리, 빨리. 오케이. 야, 브록 죽였고. 야, 올게 가자.
저희랑 같이 하실 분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다다다다.
그럼 추첨을 통해 가봐요.
기프트 카드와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클랜도 같이 들어와 주세요. 그러면, 그리고 클랜 답장에 같이 해요 라고 해주면 바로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춘추도. 그리고 저희가 또 구독자 10,000명을 찍으면 문화상품권 5,000원을 드릴 예정이거든요. 한 명한테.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다른 유튜브도 뭐 추첨을 통해 문화나 아니면 기프트카드를 드리잖아요. 어떤 유튜버도. 알죠?
네. 테드님 진짜 존경합니다.
테디님, 저 주는 런자고
아, 야, 이거 졌다, 졌냐? 졌냐, 이거?
준님도
잠깐만, 졌냐요?
아니에요.
졌나요? 잠깐만, 아니, 잠깐, 15초 남았는데?
희망이요.
잠깐만, 최대로 때려보자.
일단 최대로 때려봐.
최대로, 최대로. 최대로 진짜 때려보자.
최대로 때리는 상태고요.
아, 졌다요.
그래도 저도 그래도 오늘 파이퍼.
네. 일단 많이 해봤습니다. 자, 그럼 시청자분들께 진짜 구독 진짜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도요. 알림 설정 꼭이요.
그럼.
그럼 이만.